반갑습니다. 자, 오늘의 진도를 본격적으로 나가보도록 하죠. 오늘이 이제 곧 3일차인데 여러분 공부를 처음 시작하실 때 뭐 한 번에 다 될 거다, 그리고 며칠 해가지고 확 승부를 볼 거다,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겠죠. 네, 당연히 그럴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물론 뭐 갈 길은 멀지만은 여러분 마음을 너무 조급하게 하지 말고, 제일 좋은 건 지금 처음 시작할 때 우리가 기본을 제가 차근차근 알려드릴 테니까, 하나하나 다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 그냥 약간의 여유를 갖고 그냥 한 발 한 발 간다 이렇게 생각하세요. 그게 굉장히 좋은 겁니다. 어떤 걸 하든 간에. 비광 알죠? 고스톱에 해봤잖아. 왜? 고스톱이 뭔지 모르면 검색하세요. 알겠죠? <laughs> 화투패 중에 비광이 있습니다. 비광. 딱 되면 비광에 보면 이렇게 돼가지고 여기 보면 이제 요 개구리 한 마리 있고, 요 개구리는 무슨 색깔이에요? 노란색이죠. 빨간 옷을 입고 이렇게 우산을 딱 쓰고 있는 아저씨가 딱 보일 겁니다. 이게 누구냐면 일본의 아주 유명한 서예가인 오도노우라는 사람인데, 이 사람이 젊었을 때 산속에서 막 공부를 하다가 서예가야. 서예라는 게 막 글씨를 약 연습하니까 얼마나 지겹겠어. 그래 하다가 아, 도저히 안 되겠다. 이건 내 길이 아닌가 봐. 아이 짜증나 하면서 짐 싸가지고 이제 딱 밖에 집으로 가버리려고 딱 그 문 밖을 나가려고 하는데 비가 막 쏟아지는 거예요. 그래서 잠깐 멈추고 있는데 그래서 개구리 한 마리가 오더니만 요렇게 나뭇가지가 있는데 여기에 펄쩍 뛰기 시작하는 거예요. 처음에 떨어졌겠죠, 당연히. 그러더니 좀 이제 또 뛰고 또 뛰고, 요놈 봐라 뭐하나 딱 지켜봤더니만 결국에는 딱 점프해서 올라가서 가더라는 거죠. 그걸 보고 이 오도노우가 깨달음을 얻어가지고, 아, 이거다. 조금만 더 해보자. 그래서 다시 가서 글쓰기 연습해서 일본 서예 우리나라 뭐 한석봉급 정도 되는데 대가가 된 거죠. 여러분 공부를 잘하는 방법 중에 첫 번째는 반복하는 거예요. 알겠죠? 한 번 하고 다 될 거다. 그런 천재는 이 지구상에 존재하지 않습니다. 아셨죠? 그러니까 한 번 하고 두 번 하고, 제가 누차 말하지만 여러분에게 무한대라고 하지 않습니다. 그냥 한두 번 해보면 충분합니다. 특히 처음 하실 때는 요 강의를 반복해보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. 아셨죠? 강의에서 가이드하는 그대로 따라가시면 됩니다. 자, 그런 마음으로 비광이라고 생각하시고, 알겠죠? <laughs> 앞으로 책 앞에다 비광을 딱 그려놓으십시오. <laughs> 마침 제 책이 또 빨간색이니까. 자, 그럼 오늘